2023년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민법 및 민사특별법 중요지문 제13장 권리변동의 일반. 1번 법규범은 다른 사회규범과 달리 강제성을 가진다. 2번 매장물 발견, 가공, 주소 설정, 특허법 상의 발명은 순수사실행위에 해당한다. 3번 사무관리, 부당이득, 불법행위는 모두 법률 규정에 의한 법률요건에 해당한다. 4번 준법률행위는 법률이 행위나 행위의 결과에 대해 독자적으로 일정한 법률 효과를 부여한다. 5번 제한능력자의 상대방의 확답 촉구, 채무자에게 이행을 청구하는 것, 시효완성 전에 하는 채무의 승인, 우주물선점은 모두 준법률행위에 해당한다. 6번 형성권이란 권리자의 일방적 의사표시 또는 법원의 확정 판결에 의하여 법률관계가 변동하는 권리를 말한다. 7번 공유물 분할 청구권, 지상물 매수 청구권, 부속물 매수 청구권, 지상권 소멸 청구권, 전세권 소멸 청구권, 지료증감 청구권, 전세금 증감 청구권, 차임증감 청구권, 대금감액 청구권, 차임감액 청구권의 실질적 성격은 형성권이다. 8번 소유권의 포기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이다. 9번 저당권의 설정은 설정적 승계이다. 10번 소유자에게 소유권이 유보되면서 타인에게 지상권이 설정되는 것은 설정적 승계에 해당된다. 11번 청약자가 하는 승낙연착의 통지는 관념의 통지이다. 12번 동의, 취소, 추인, 해제는 의사표시에 해당한다. 13번 각종의 최고 거절은 의사의 통지에 해당한다. 14번 법률 사실의 분류에 있어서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추인은 의사표시에 해당한다. 15번 무권대리에 있어서 추인 여부에 대한 확답의 최고는 의사의 통지이다. 16번 우주물선점에 의한 소유권 취득은 원시취득이다. 17번 부동산 점유 취득 시 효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취득은 원시취득이다. 18번 매매 상속 회사합병으로 인한 소유권 취득과 저당권의 설정은 승계 취득에 해당한다. 19번 상속과 포괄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취득은 포괄승계에 해당한다. 20번 채권양도의 통지에 대해서는 대리가 가능하다. 21번 유치권 소멸 청구권 중 의무위반의 경우는 형성권의 성질을 갖고 있으나 다른 담보 제공의 경우에는 청구권의 성질을 갖고 있다. 22번 1순위 저당권이 소멸되어 2순위 저당권이 순위 승진을 한 경우 이는 권리의 작용의 변경이다.